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얘들아. 자, 지난 시간이랑 얘들아 같은 유형을 오늘 다시 한번 복습하고, 자, 그 다음에 오늘 과제가 안 돼 있는 사람, 오늘 과제가 되어 있는 사람은 자, 과제 한 걸 보면서 피드백을 좀 해줄 테니까 얘들아 문제 풀려 있는 거 보면서 자, 오늘 다시 한번 자, 주요 유형들, 자, 순서 삽입 유형 같이 볼게요. 자, 어, 얘들아 여기 복도에 학원 방학 적혀 있는 거 봤어? 학원 방학? 학원 방학이 언제인지 알고 있어? 여름 방학. 학원 방학 있잖아.
이십팔.
어. 그래서 얘들아 오늘 요번 주 토요일 날 오늘 우리 수업이 없어요. 수학학원도 방학 있잖아. 그치? 근데 거의 일, 이, 삼 이렇게 방학 아니야? 없어? 방학 있잖아. 아니야?
저
아, 학원 방학 없냐?
저 가.
아, <laughs> 얘들아 우리 학원 요번 주 방학이라서 토요일 수업이 없거든. 그래서 우리가 요번 주에는 문법을 안 하는데 우리는 이, 이 수업이 다른 요일날 또 등원해가지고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우리는 그냥 그 진도 그대로 이어서 방학 끝난 그 다음 주에 이렇게 할 테니까 아무튼 방학 일정 확인하고, 너네가 문자 다 보냈는데 문자 확인 안 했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한번 다시 얘기해 주는 거야. 문자 받았어? 이 학원 방학 일정 문자 뭐 이런 거 다 보냈잖아. 그리고 얘들 학교별로 이거 학습 플랜 이거 받았어요? 학교별 학습 플랜 이거. 자, 이거 우리 학원 밴드에도 올라가 있고 우리 학원 블로그에도 다 이거 이미지 파일로 올라가 있는데, 자, 학원 오면은 좀 할 종류가 좀 너무 많잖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종류별로 주차별로 어떤 날은 쉬고 어떤 날은 학원 방학이고 이런 게 날짜 달력도 기재되어 있고 종류도 기재되어 있고, 그리고 저 정승준처럼 아 이게 숙제였어요 막 이렇게 하는 새끼가 있어가지고 여기 저기 다 있으니까. 어?
질문.
어?
광복절에 수업해요?
광복절에 수업 안 하지. 그래서 여기 광복절 표시되어 있는 거야. 아, 광복절 나 오는 날이구나. 그렇구나. 광복절 수업 안 해요. 쉬는 날이야. 자, 그래서 얘들아 요 일정 플랜 요거 참고하면 좋겠고, 얘들아 이거 어디다 놓을 거야?
동치.
어, 가, 좀 어디다가 잘 이렇게 붙여놓던지 꽂아놔. 플랜 저기 그렇게 이주학원 파일에 끼워 놓던지 책 앞에 놓던지. 자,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자, 너네 저기 앞에 단어 여기 테스트 그 단어 테스트 일정 이거 붙어 있는 거 보면 알겠지만 우리 반이 단어 탈락이 너무 많아. 알고 있어? 어, 에스비반이 왜 그러네? 에스비반이 탈락이 지난주 한 주차 일 주차 지나갔는데 탈락이 벌써 이 회 탈락인 사람이 많아가지고 고개를 들 수가 없어. 알고 있어? 나 지금 몇 회 탈락인지 알아? 단어 몇 회 탈락이야?
알고 있냐고. 지금 오늘까지 막 삼 회 탈락이고 그러면은 그냥 얘들아 여기 테스트룸에 단어 탈락 때문에 퇴원된 저기 소 모모 언니 이름 써있는 거 봤어? 그 언니 내신 되게 좋아. 내신 일 등급이야. 근데 이거 퇴원 그냥 가차없이. 심지어 원장님 지인이야. 원장님 여기 원장님 대표님 친구 딸이고 그렇단 말이야. 근데 퇴원시킨 거야. 알고 있어? 그게 되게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라는 거 알고 자기 이거 클리어했으면 좋겠어. 단어. 단어 이 회 탈락인 사람 많던데. 자, 전달할 거 다 전달했고. 자, 그 다음에 너네가 지난번에 내가 이렇게 나눠준 영어 도서 신청했던 거 생각나? 영어 도서. 영어 도서. 영어 도서 그게 오늘 도착했어. 그래가지고 영어 도서랑 오늘 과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읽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거 과제로 해와야 돼. 이게 또 하나 있어. 내가 이거 왜 해야 되는지 얘기했죠? 자, 방학 중에 영어책을 한 권 자이던 타이던 어찌됐건 한 권 읽으면 이거 독서 목록에는 당연히 기재가 되고 영어 세특에 이거 기재되는 목적으로 어떤 학과를 선택하든지 얘들아 영어라는 과목은 이렇게 활용해서 쓸 수 있잖아. 어떤 학과를 선택하던 이과든 문과든 간에. 그렇잖아. 경영 쓸 수 있단 말이야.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렇잖아? 무슨 과예요? 컴공 이런 것도 다 영어라는 과목을 엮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어 쓸 수 있단 말이야. 세특으로. 그리고 얘들아 대학을 가면은 되게 중요한 과목으로 영어가 되게 부상해. 그래서 그 세특에서 이 영어 원서를 읽고서 내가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이 내용이 들어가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거든. 근데 혼자 읽으면 어떻게 해요? 원서 읽겠냐. 너네 안 읽을 거 아니야. 그리고 명지는 특히나 야 그럼 가져와봐. 너 이거 읽은 거 증빙 자료 내가 써줄게. 이런 거 되게 많이 한다고. 그래가지고 방학 중에 이렇게 어떻게 됐던 기록을 했던 이 자료를 학기 말에 되게 많이 찾아. 너네가. 선생님 그때 그 방학 중에 그거 썼던 거 그거 있어요? 그거 좀 주세요. 학교에서 달라고. 가져오래요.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주차별로 나눠서 하는 거를 조금 성실히 같이 하면 한 권이 완성이 되잖아? 그리고 또 겨울방학 때 한 권? 그럼 두 권이잖아. 일 년 두 권? 이 학년부터 두 권? 그러면 이게, 이게 생기부가 풍성해진단 말이야. 자, 그래서 그 과제가 있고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니까 이거 나눠준 거야. 플랜, 학습 플랜 이렇게 해갖고 이거 준 거란 말이야. 자, 잘 보관했으면 좋겠고. 어, 둘이 지금 장난치는 거야? 둘이 밑에서 책상 밑에서 손잡고 있는 거야?
대통령.
아니야. <laughs> 자, 얘들아 안 할게요. 자, 넘겨보세요. 십사 번. 자, 짧지만 이제 연결사 문제는 자, 순서 삽입 문제에서 연결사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자, 요거는 좀 간단히 하고 넘어갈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주로 얘들아 몇 번이 틀렸는지 넘겨봐. 자, 선생님 풀었는데 다 맞지 않고 한 네다섯 개 틀렸어요 하는 사람들이, 푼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틀렸더만. 자, 문제 풀었는데 다 맞은 사람이 별로 없어. 자, 근데 사실은 되게 어려운 문제들은 별로 없거든. 자, 근데 내가 왜 틀렸는지. 자, 내가 맞은 문제도 수업 시간에 다룰 수 있고, 자, 모든 문항을 다 집에 가서 복습하는 숙제, 자, 해야 되니까 얘들아 십사 번부터 같이 볼게요. 자, 두 개 중에서 얘들아 하나만 맞춘 사람도 있고 아니면 다 맞춘 사람도 있고 다 틀린 사람도 있을 텐데, 자, 집에 가서 어찌됐든 읽고 정리를 해야 되니까 같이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자, 정상적으로 과제를 했다면 집에서 한번 읽어왔을 테니까, 자, 연재가 한번 첫 번째 문장 해석해볼까? 자, there are many different types of bicycles.
어, 많은 종류의 자전거들이
자, 많은 종류의 자전거들이 있다. 자, 근데 무엇을 위한?
많은 종류의 그 타는
자, 자전거 타기를 위한 많은 종류의 자전거들이 있다. 자, 자전거의 종류가 많아. 근데 뭐 어떤 용도를 위한 자전거가 많아? 자전거 타기 종류에 맞는 자전거의 종류도 많아. 이게 첫 번째 문장이야. 자, 지난 시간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호성아 듣고 있어? 자, 뭐가 중요해? 연결사 문제는? 앞뒤 문장의 관계가 중요해. 자, 그래서 집에서 복습할 때 뭘 정리하는 거야? 연결사 앞뒤 문장을 정리하는 거였잖아. Summary. 연결사 앞뒤 문장. 정리했어? 간단히 정리할 수 있죠? 자전거의 종류가 많아. 용도에 따라서 종류가 많아. 이렇게 정리하는 거고. 자, 그 뒷문장 무슨 내용이 있는지 자, 바로 해석을 해볼게요. 자, 호성아 해석해봐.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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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
어, 맞은 자랑도 틀렸어.
채점이 안 돼 있어 아직?
아니야.
자, 호성아 해석해봐.
너는 갈 것이다.
자, 반드시 너의 자전거를 무엇과 매치시켜야 돼? 자, the primary type of riding. 자, 너의 타는 주된 유형과 너의 자, 자전거를 매치시켜야 돼. 자, 얘들아, 요 문장과 앞문장의 관계를 보는 거야. 자, 근데 얘들아, 연결사가 지금 선택지 네 개가 있어요. 자, 지난 시간에 이 연결사는 답은 아니지만 중요하다고 얘기했었어. 얘들아, 뭐랑 뭐가 있어? 자, 순접의 기능이랑 역접의 기능이 동시에 있다. 이런 얘기 내가 했었어. 얘들아, 여기 however 이런 뜻으로도 쓰인다 하는 거. 자, 근데 종류는 많은데, 자, 용도에 맞게 자전거를 딱 매치시키는 게 중요해. 이게 비슷하고 유사하게 사례를 나열하거나 예를 드는 거 이건 아니잖아, 얘들아. 요거 찾는 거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 뭐야? 이게 원인이고, 자, 그래서 그게 결과, 인과관계 나열하는 거. 요거 괜찮죠? 자, 인과관계다. 내용 간단히 정리할 수 있고. 자, 그 다음 문장 얘들아 봐봐. 자, 얘들아, 우리 학원에 자전거 동호회 있어. 자전거 동호회. 그리고 특히나 원장쌤이랑 대표님이 되게 비싸고 좋은 자전거를 타는 취미가 있으셔. 자전거, 너네 개 중에 보면 되게 비싼 자전거 타고 다니는 애들이 있더라고. 자전거 타고 다니나? 어때? 자전거 안 타? 얘들아? 어, 부장님 자전거 타다가 여기 큰 부상 당하신 적 있어. 팔 다 부러졌어. 알고 있어? 모르지? 개인 신상에 대해서. 자, 그 다음 문장. 승준아 해봐. 만약 당신이 항상
음.
자전거를 어디서 탄다면? 자, paved surface. 자, 사실은 얘들아, 요 문장 만약에서 한번 동그라미 쳐봐. 자, 이것만 읽고도 구체적인 감이 딱 왔어야 돼. 자, if 옆에다가 얘들아 이것도 써줘. when. 사실은 여기에 for example 이라는 연결사가 없이도 이거는 if나 when은 얘들아 이렇게 써봐. 예시 도입이라고. 자, 예시를 도입하는 연결사처럼 쓰인다? 예시를 도입하는 연결사처럼 쓰여. 자, 어떻게 용도에 맞게, 주된 목적에 맞게 자전거를 매치시켜야 되는지 내가 사례를 구체적으로 들어볼게. 만약 너가 포장도로를 주로 달리잖아? 자, 그러면 road bike를 선택해야 돼. 자, 얘네들은 이러, 이러한 용도에 맞게 제작된 거거든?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 자, 여기에 연결사 for example, for instance 이런 연결사 없어도 if나 when만으로 얘들아 뭐 한다? 예시를 도입한다. 자, 얘들아 이것도 정리할까? 이렇게 써봐. Let's say. 자, 너네 for example 이런 거 보면 알잖아. 자, 근데 자, 삼 대 명령문. Suppose, imagine, suggest. 자, 지금부터 얘들아 요런 명령문, 주어 없이 요 명령문. 자, 요걸로 도입한다. 그러면 가정해보자. 상상해봐라. 자, 진짜 가정하고 상상해보라고 명령하는 게 아니라 뭐 한다? 예시를 도입하는 거야. 구체적인 사례를 들 때 요런 명령문 쓴다는 거. 자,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에는 요런 표면을 달릴 때는 이런 자전거가 좋아. 자, 왜냐면 마찰도 줄여주고 하는 구체적인 사례가 나열된 자, 내용 연결되니까. 자, 간단히만 십사 번 이렇게 정리하고 얘들아 넘어갈게요. 자, 넘겨보세요. 자, 간단히 워밍업 삼아서 우리가 십사 번 봤고, 자, 십오 번부터는 지난 시간에 얘들아 ABC 순서 맞추는 문제 우리 자, 여러 개 연습했는데, 자, 순서 맞추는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얘들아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너네 집에 가서 복습할 때는 얘들아 이 내용이 정리되어 있어야 돼. 자, 지금 봐봐. 자, 내가 자, 숙제할 때 꼭 ABC 순서에 맞춰서 자, 순서를 정하는데 첫 문장에서 이게 왜 먼저 읽으면 안 되는지의 근거를 꼭 쓰라고 그랬어. 수업 시간에 같이 봤던 내용은 조금 생각날 수도 있고 수업 시간에 같이 보지 않았던 지문들은 얘들아 자기가 고민해야지. 자, 여기는요. he, 자, 지칭에 대한 언급이 없어서 먼저 읽으면 안 되고요. 이런 내용을 얘들아 여기다가 상훈이처럼 꼭 써야 된다고. 여기 A, B, C 여기 여기. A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B는 이것 때문에 되고 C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 연결사 때문에 안 되고 이 내용이 앞에 없어서 안 되고 이거를 꼭 써야지 하는 연습을 여기서 꼭 해야 된다고. 자, 너네 이 수업 여덟 시에 끝나고 나서 저기서 시험 보잖아. 자, 그리고 나서 어, 몇 점 이하는 앞에부터 오답노트하고 자, 몇 점 이상 되면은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중에서 골라서 오답노트 해? 이런 얘기 하잖아, 승준아.
네.
자, 근데 얘들아, 오답노트를 하는 그 시간이 무의미하게 시간만 보내면 되냐? 그러면 안 되잖아. 그 시간에 단어를 외우지 차라리. 근데 그 시간이 의미 있으려면 얘들아 한 문제라도 제대로 하고 가는 게 낫지. 근데 그 문제 오답노트 하고 빨리 가려고 막 대충 네 문제만 채우는데, 자, 그러지 말고 얘들아 어, 목적 추론이라도 내가 틀렸으면 오답노트를 제대로 하는데 그러려면 얘들아 순서 정하기 문제를 틀렸다. 그럼 이런 식으로 오답노트를 제대로 해야 되는 거야. 오답노트 하는 방식이 문제 유형마다 정해져 있다니까? 오답노트 하는 방식이. 자, 근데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자, 그거를 계속 연습하다 보면 아, 이, 이 유형은 내가 이렇게 정복하게 됐구나. 이 어려운 유형은 이 쓰기 유형에서 삽입이나 문장 집어넣기나 문장 빼기나 아니면 순서 정하기나 아니면 연결사 유형이나 이거, 이거 정복하게 되면 얘들 얼마나 수월해지는데. 자, 그래서 얘들아 십사 번, 십오 번부터 같이 볼게요. 자, 내가 이거 주어진 네모 박스에 있는 문장, 자, 이거 해석시킬 거야. 한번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자, 집에서 한번 봤겠지만 십오 번. 십오 번 다 맞췄냐? 호성아 읽어봐. 자, 읽었어? 자, 주희야 읽었어? 자, 민혁아 해봐. 자, rejection 무슨 뜻이에요?
저요?
어.
거절이요.
거절은
계속해요.
음.
저 정의될 수 있다.
자, 정의되어질 수 있다? 자, 뭐로써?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가치를 최소화하는 행동으로.
행동으로서 정의되어질 수 있다. 다른 사람과의 가치를 최소화하는 행동으로서 정의되어질 수 있다. 자, 이거를 집에서 공부 안 해오고 안 풀어온 다음에 지금 이 지문을 선생님이 읽는 거랑 똑같은 이해의 속도로 처음 보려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제 좀 오 분 지나고 나서 잠이 오게 되어 있어. 그리고 힘들잖아. 집에서 충분히 공부해오고 모르는 단어도 찾아오고 밑줄 쳐서 형광펜을 이렇게 해오고 나서 모르는 부분에 아, 저게 저거였구나. 아, 저렇게 푸는 거였구나. 이래야지 이 수업이 도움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꼭 독해 수업을 들을 때 도움이 되려면 문제는 풀려 있어야 돼, 적어도 문제는. 근데 문제를 안 풀고 독해 수업을 듣는 게 얼마나 무의미한데. 호성아, 호성아, 호성아 스탠딩해. 승준아, 승준아 졸리지? 승준아 뒤로 나가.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봐봐.
자, 핵심 소재에다가 얘들아 동그라미 쳐. rejection. 거절이야, 거절. 야, 싫어. 나 안 할 거야. 자, 거절이라고 하는 것은 자, 사람 사이의 관계의 가치를 최소화하는 행동이라고 정의되어진다. 사람 사이의 관계를 최소화하는 것의 행동이라고 정의되어진다. 자, 자꾸만 이해하려고 해야 돼. 국어를 이해하려고 해야 돼. 자, 근데 그 정의라고 하는 것이 a bit abstract. 약간 abstract. 무슨 뜻이야, 얘들아? 연지야, 무슨 뜻이야? 자, 연지야, 이거 문제는 풀어온 거 아니야? 모르는 단어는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laughs> 밑줄을 치거나 정리를 하거나. 자, 추상적인 이런 뜻이죠. 추상적인. 약간 추상적이지. 정의가 약간 추상적이잖아. 이해 안 되는 거 추상적이야. 자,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게 둬라. 허락해줘. 이거야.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 읽었어요. 에이비씨 순서 정할 거야. 자, 뒤에 내용을 얘들아 한번 예상해봐. 뭐 나오겠어? 주희야, 뭐 나오겠냐? 내가 거절의 정의를 지금 설명했는데 너무 추상적이지? 내가 자세히 풀어서 더 설명해줄게. 이 내용이 뒤에 나오겠죠. 자, 뒤에 나올 거야. 자, 근데 우리는 지금 순서 정하는 문제 풀 거니까 에이비씨 뭐라고 그랬어? 첫 번째 문장만 읽고, 자, A가 안 되는 이유, 자, B가 그 다음 순서인 이유, 이유를 찾으라고 그랬었지? 자, 너네는 풀고 답을 맞췄겠지만, 자, 다시 한번 풀 때는 선생님, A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요. C는 이것 때문에 안 돼요 하는 걸 얘들아 동그라미 쳐봐. 자, 물어볼 거야. 자, 답은 알겠지만, 자, 안 풀어온 사람은 새로 푼다 하는 심정으로, 자, 풀어온 사람은 답 근거 찾는다 하는 심정으로 얘들아 답 근거를 찾아봐. 자, 답이 안 되는 이유랑 되는 이유를 거기다 표시하라고. 답 근거를 표시해. 어차피 숙제할 거니까. 자, 표시해, 민혁아. 연결사를 표시하던, 지시사 대명사를 표시하던, 자, 관사 붙은 명사를 표시하던, 표시하라고. 자, 상훈아, A번은 뭐 때문에 처음에 읽으면 안 돼?
어, A가
어.
그 앞에 이어질 내용이 뭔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어. 자, 지금 상훈이가 얘들아 표현이 서툴러서 그렇지. 자, 지금 여기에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왔죠? 자, 예를 드는 건 얘들아 이렇게 써봐. 구체적 진술이다. 자, 얘들아, 단락을 구성할 때 구체적 진술이 먼저 나오면 돼, 안 돼? 구체적 진술 먼저 나오면 안 돼, 얘들아. 이 앞에는 얘들아 뭐가 나와야 돼? 이렇게 구체적으로 진술하기 전에 뭐가 먼저 나오고 일반 진술이 먼저 나오고.
자, 이 일반적 진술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줘야 되잖아. 자, 근데 줄리가 turn down, 얘가 얘들아 뭐야? 거절하다거든. 자, 거절했어. 마이크의 요청을 거절했어. 자, 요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할 만한 상황이 앞에 언급이 안 됐어요. 지금 얘가 이 얘기 하는 거라고, 이 얘기. 지금 이렇게 어색하고 서툴게 얘기했지만 지금 이 근거를 댄 거야. 자, 그럼 이 근거가 적절한지 아닌지 B번도 읽을게요. 자, C번 먼저 얘기할게요. C번. 자, C번 봐봐. C번. 자, 승준아. C번은 왜 먼저 읽으면 안 돼? 먼저 읽으면 안 되는 근거가 뭐 때문이야?
Also?
Also 때문이야?
아니요.
또한 이거? 왜? 또한은 두 번째로 나와야 되니까? 자, 내 생각에는 또한도 그렇지만 요 대명사 그녀라는 언급이 없어서. 자, 그녀라고 받을 만한 여자 사람 앞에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거 안 나왔잖아. 그녀라고 받을 만한. 자, 근데 아까 언뜻 보기에 여기 줄리 여자 사람 나왔으니까 적어도 A번 뒤에 B번이 나와야겠다. 맞지? 요 순서 이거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어, A번도 약간 처음에 구체적 진술로 도입하기엔 그러니까 뭐 먼저 읽는다? B번 먼저 읽는다. 이렇게 딱 생각을 하면서 B번 읽을게요. 자, 연지야 B번 해석해봐. 자, when I say.
제가 말할 때
어. 자, 무엇을 말할 때?
관계의 가치를.
자, 관계의 가치를 최소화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자, 그것은 의미하는 거죠. 자, 누군가가 something, 무언가를 한다는 것을 말한다. 자, 그럼 얘들아 요거 보고 딱 생각나는 거 없어? 자, 이 비슷한 언급이 어디 나왔었어? 주어진 문장에 나왔었잖아. 다시 한번 재진술하는 거야. 야, 너무 추상적이지? 내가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하게 허락해주라. 야, 내가 아까 minimize the value of a relation 이렇게 얘기했었지? 그건 있잖아. 무슨 의미냐면 하고 풀어서 설명해주잖아. 내가 풀어서 설명해줄게. 그건 누군가가 뭔가를 하는 거야. 자, 근데 그 무언가는 얘들아 that 동그라미 쳐봐. That 동그라미 쳐. 자, 모든 문장이 다 해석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얘들아 조금 긴 문장이다 하면 약간 눈으로는 해석이 돼도 한번 쓰세요. 자, 그리고 괄호로 묶고 주어 동사도 표시하고 문장 끊기도 하고 한번 해봐. 그게 얘들아 세 문장 쓰기 숙제잖아. 자, 그 무언가는 나타내는 무언가인데 너에게 또 that 동그라미 쳐. 자, 그나 그녀가 cares less, 덜 신경 쓰는 무언가. 자, 너보다 관계에 대해서 덜 신경 쓰는 무언가. 자, 지금 that 동그라미 두 개 쳤어. 자, 무슨 that인지 둘 다 밝혀봐. 무슨 that이냐? 자, 우리가 알고 있는 that이 접속사 that이랑 관계대명사 that이랑 이렇게 있잖아. 자, 문법 시간에도 배웠고 하니까 무슨 that인지 둘 다 밝혀봐. 무슨 that이냐? 무슨 that이야? 연재야? 자, 앞에 that은 무슨 that이고 뒤에 that은 무슨 that이야?
자, 승준아, 이거 말할 수 있어. 바로 뒤에 동사. 무슨 격?
주격.
주격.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야. 괜찮지? 주격 관계대명사. 얘는?
저
자, 얘는 너에게 나타낸다. 무엇을? 이거를. 접속사죠? 접속사. 선행사 없이. 자, 그나 그녀가 자, 너보다 그 관계에 대해서 덜 신경 쓴다. 자, 뒷문장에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 필요 없이 완벽한 문장. 접속사야. 자, 그것을 나타내는 무언가를 해. 이걸 의미한다는 거지. 자, 관계의 가치를 최소화한다는 건 너보다 그 관계에 대해서 덜 신경 쓴대. 자, 그러면 아, 이 말도 너무 추상적이야. 그래서 내가 더 구체적인 사례를 들게. 줄리와 마이크의 사례를 드는 거야. 자, 이 사례는 얘들아 너네 읽어봤겠지만, 자, 줄리가 마이크랑 비슷한 나이 또래의 남녀야. 자, 근데 마이크가 줄리에게 데이트 요청을 했는데 줄리가 뭐 했어? Turn down? 거절을 한 상황이야. 자, 구체적인 사례를 드는 거야. 자, 그녀가 관계의 가치를 마이크보다 뭐 한 거야? Minimizing? 최소화하는 거지? 최소화하는 거? 관계를 덜 신경 쓰는 거지? 덜 신경 쓰는 거? 너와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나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니까 그 관계를 거절하는 거잖아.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그 얘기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연결되는 거. 자, she가 받는 거 누구더라? 줄리더라. 사실은 이 내용까지는 읽을 필요 있어 없어? 두 단락만 읽고 순서 정하는 거죠. 두 단락만 읽고. 자, 그녀는 분명히 나타내더라. 아, 그 관계가 가치 있다. 자, 그런데 덜한 정도로 가치 있다. 누구보다? 마이크가 그러한 것보다. 밑줄 쳐봐. 그러한 것보다. 그러한 것보다. 자, 해석 다 하고 얘들아 밑줄 쳤던 does에 대한 얘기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끊고 자, which 뒤에 is의 동그라미. 근데 그건 is considered, 여겨지는데, 고려되어지는데 거절의 형태로 고려되어지더라. 자, 그럼 which가 받는 선행사 찾고 자, does가 받는 동사를 앞에서 찾는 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자, which가 받는 선행사도 찾고 does가 어떤 동사를 앞에서 대신 받는지 이것도 찾는 거야.
저 that 앞에 이주가 선행사가 아니에요.
얘가?
아니요, 저거 B에.
얘가? 얘가? 이, 얘, 이 that은 선행사로 받을 명사는 대명사는 안 돼. 대명사는 선행사로 받을 수가 없어. 그냥 명사만 선행사로 받을 수 있어. 대명사는 안 돼. 그리고 선행사처럼 의심이 든다. 그럼 선행사처럼 이렇게 수식을 해보는 거야. 선행사면 주어는 있으니까 목적어일 거 아니야. 목적어처럼 여기 집어넣어봐. 목적어처럼. 그리고 목적어처럼 을를 붙여. 너를 덜 신경 쓴다. 이게 말 될 것 같아서? 어, 관계에 관해 너를 덜 신경 쓴다. 이렇게 말 될 것 같아서?
어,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보는 거지. 근데 앞뒤 문장의 해석이 자연스러워야 되고 원래 대명 저기 여기 대명사는 이거 안 돼. 선행사를 받을 수 없어. 자, 됐어요? 내가 두 개 물어봤는데 요거 찾았어? 주희야 찾았어? does가 받는 명사 어딨어? 자, 내가 아까 해석할 때 마이크가 그러한 것보다 라고 해석했어. 마이크가 뭐 하는 것보다? 자, 밑줄 쳐봐 얘들아. 자, 집에 가서 세 문장 쓸 때 이 문장 꼭 포함시키면 좋겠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does가 받는 동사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value죠, value. 자, value라는 동사. value가 선생님 동사예요? 자, value가 동사로 가치 있게 여기다, 소중하게 여기다 이런 뜻이지? 자, 마이크가 관계를 가치 있게 여기는 것보다 덜한 정도로 관계를 가치 있게 여기더라. 이거야. 자, 근데 이 동사를 한 문장인데 또 쓸 수 없잖아. 그래서 얘들아 뭘로 받은 거야? does로 받은 거야. does로. 자, 근데 얘들아 여기 is 이렇게 받으면 돼, 안 돼? 앞에 있는 받는 동사가 일반 동사인데? 돼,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런 문제 풀었었잖아. 문법 시간에 우리가 풀었잖아. is야 does야 하는 문제 도치할 때 풀었잖아. 자, 그 문제가 이 문제고. 자, which가 받는 거 그게 여겨져 거절의 형태라고. 이게 뭐야? 얘가 받는 선행사가 뭐야, 혹성아? 자, which가 받는 선행사가 얘들아 뭐야? 자, 크게 얘들아 화살표 앞문장이라고, 앞문장. 자, 선행사가 얘들아 뭐도 될 수 있다? 앞에 있는 문장 전체가 다 될 수 있다 하는 거. 자, 그러니까 무슨 취급? 여기 단수 취급까지 했다 하는 거. 자, 문장 따로 떼어서 자세히 봤어요. 봐봐. 자, 다시 한번. 자, 연재야. 자, 연재 봐봐. 자, 여기는 좀 문법적으로 중요한 게 있거든. 자, 내용적으로는 아, skip하고 안 읽어도 돼. 순서대로 읽으면 이것 다음에 아, 대명사 때문에 그 다음 읽지 않아도 시겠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 되는데, 자, 문장 구조가 중요해. 그녀는 분명히 나타내는 거야. 그녀가 관계를 덜한 정도로 가치 있게 여긴다고. 자, 마이크가 그러한 것보다. 자, 뭐 한 것보다? 관계를 가치 있게 여기는 것보다. 대신 받는 동사. 자, 근데 그게 앞에 있는 내용 그 전체가 여겨지는 거야. 거절의 형태라고 여겨지는 거야. 자, 거절의 형태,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는다 하는 거까지 봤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자, 봐봐. 자, 왜 이렇게. 자, 집에 가서 정리할 때는 에이비씨의 내용 정리가 아니라, 자, 답이 되는 이유, 안 되는 이유가 얘들아 정리되어 있어야 된다고. 답이 되는 이유. 자, A는 아, 일반화된 문장이 앞에 없어서. 자, 먼저 읽을 단락이고, 자, 지칭에 대한 언급이 앞에 없어서. 이런 내용이 연재야 꼭 써 있어야 된다고. 집에 가서. 이런 거 하느라고 얘가 지금 밤새도 이거 숙제한 거야. 토요일 날 아침에. 자, 이런 거 하려면 얘들아 숙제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겠어? 자, 숙제하는데 왜 시간이 없어서 왜 안 했어? 숙제 왜 안 한 거야?
바꿨어? 정승준? 정승준 왜 앉았어? 졸린데. 일어나. 지금 정치계에 큰 별 돌아가신 거 알아요? 알아 몰라? 그분 내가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야. 알아 몰라? 그래서 내가 오늘 다 까만색 옷 준비하고 저기 세브란스 병원 가려고 그랬거든? 까만색 옷 준비했어 내가. 오일장이야 오일장. 근데 내일 추모제가 있어 얘들아. 그분 돌아가신 거 알아? 노회찬 의원? 관심 있어 없어? 알았어 몰랐어.
너는 관심이 없어.
아씨, 그럼 뭐에 관심 있어 너는? 노회찬이 누구냐고? 어, 그분 대단하신 분이야. 알아 몰라 너? 관심 없어? 우리 아빠 아니니까? 아, 이 새끼들 진짜 뭐에 관심 있어? 게임에 관심 있어? 지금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뭐야? 어? 내가 갈라고 그랬는데 우리 남편 그런데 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나 혼자 갈라고 그랬는데. 자, 그리고 나서 에이비씨에 대한 설명이 다 적혀있다. 그러면 한번 지문을 정리해보는 거야. 자, 내가 숙제한 거 대충 넘겨보니까 얘들아, 자, 지문의 내용 정리하는 그 칸은 비워뒀거나 아니면 세 문장 쓰기에서 두 문장만 썼거나 이런 사람이 있던데 문장을 쓰기 싫다. 그러면 얘들아, 그 다음 단계는 뭐야? 내용 summary야. 지문 summary. 지문 summary를 했다. 얘들아, 내가 이거 숙제 다 하면 상을 준다고 그랬지. 상을. 제시 면제권 뭐 이런 거 준다고 그랬잖아. 제시 탈락 한 번 면제권인가? 이거까지 다 채웠다. 그러면 얘들아, 내가 이렇게 통과 이렇게 시켜줬어. 세 문장을 굳이 쓰지 않아도. 자, 거절! 거절이라는 건 뭐다? 이렇게 정의했어. 야, 너무 추상적이지? 내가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 줄리와 마크의 예를 들었잖아. 자, 얘가 거절했어. 왜 그래? 관계의 가치를 얘가 얘보다 덜하게 생각했거든. 소중하게 여겼거든. 이렇게 지문 정리하는, 자, 우리말로 하는 거니까 국어 공부도 하고, 아, 글이 이렇게 흐르는구나. 흐름도 여기서 정리하고, 이렇게 흐름을 정리하잖아.